여러분 한번 골라 보십시오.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삶인지, 또 어떻게 사는 삶이 가장 좋은 삶일까. 1번입니다. 이런저런 어려움 없는 평안하고 안정적인 삶. 2번은 병치레 안 하고 건강한 삶. 3번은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는 풍족한 삶. 4번은 자식들이 잘 되는 삶, 내가 잘 되거나. 다섯 번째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능력 있다 칭찬받는 삶. 여섯 번째는 금슬이 좋은 부부관계로 배우자로부터 서로 사랑받고 존경받는 삶. 일곱 번째는 열심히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 여덟 번째는 그냥 부쩍부쩍 열매가 있고 결과가 있는 성공적인 삶. 뭐 어떤 삶이 가장 좋은 삶일까요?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바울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 어떤 삶이 잘 사는 삶인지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그래서 맞는 말보다는 살리는 말이 어떤 말이고, 맞는 삶보다는 살리는 삶이 어떤 삶인지 이제 그런 것들에 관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바울의 삶을 볼 수 있습니다. 13절 보십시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이 드로아에서 앗소까지는 한 40km 정도 되는 짧지 않은 길입니다. 여기서 문산을 지나고요, 또 적성을 지나고 연천을 지나고 포천시청까지 정도가 한 38km 정도 되는 거리더라고요. 지금 우리 어제 말씀을 보면 밤을 새워서 말씀을 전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죠? 저 같으면 배를 타고 배 선실 한 켠에 누워서 잠이라도 한숨 푹 자면서 이 자신의 수고에 대한 보상도 좀 하고 그렇게 좀 쉬면서 갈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굳이 걸어서 간다고 합니다. 이 짧지 않은 길을 혼자서 그것도 걸어서 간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보시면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누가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해라 정하여 준 것 같진 않고 바울 스스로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을 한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 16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르라. 네.
여러분, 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또 도착하려면 이 40km 되는 거리를 앗소까지 배를 타고 가면 훨씬 많은 시간을 벌 수 있었겠죠. 근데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굳이 앗소까지 걸어서 갑니다. 근데 22절에 보면 여러분, 왜 이런 결정들을 하게 됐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 만한 말씀이 나와요. 보라, 22절입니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이게 이전에 보던 한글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보면 심령에 매여 이렇게 되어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원어적으로 보면 성령에 매여거든요. 이렇게 고친 것 같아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바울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걸음을 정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바울의 마음의 인도함이나 감정의 인도함이나 바울의 현실이나 생각의 인도함이 아니라 배를 타고 가는 것도 때로는 걸어가는 것도, 일면 되게 사소해 보이는 부분까지도 바울 사도가 얼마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신의 걸음을 결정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리 보면 사실은 여러분, 바울 혼자 그 길을 간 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성령이 바울을 혼자 가게 하신 이유가 뭘까? 이게 묵상 지점이었어요. 오순절까지 빨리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빨리 가고자 하는 이유도 있거든요. 근데 굳이 40km 되는 거리를 여러분 혼자서 그러면 며칠 걸렸을까요? 사람이 한 시간에 군인들은 4km 보거든요. 근데 하루면 4km는 어지간하면 걸을라나요? 왜 주님께서 굳이 혼자 가게 하셨을까? 어쨌든 바울 혼자 걷는 걸음이 아니고 이제 바울하고 주님하고 함께 걷는 걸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영적으로 허기지고 탈진한 바울을 채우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되게 바빴잖아요. 그리고 밤새 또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 유두고가 떨어질 정도면 바울 사도 또한 굉장히 피곤했을 거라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주님께서 탈진하고 힘든 바울과 함께 걸으며 바울을 채우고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주님은 바울 한 사람을 이렇게 놓고 또 바울은 바울대로 주님 한 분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걷는 시간, 되게 바빴길래 바울도 주님이 되게 좀 고팠을 것 같고 또 주님도 바울이 되게 고팠던 것 같다.
바빠서 외로울 틈이나 공부할 틈이나 없을 수도 있었겠으나 또 바울은 바울대로 되게 여러 가지 힘듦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죠? 그래서 같이 있자라고 하는 주님의 손을 내미는 시간이기도 하고, 또 함께 걷자라고 하는 시간일 수도 있겠고, 너는 나를 듣고 또 나는 너를 듣고, 그렇게 40km 정도의 앗소까지의 걸음이 다시 바울 사도를 채우고 부어주시는 시간이었겠다 싶은 묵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계획은 우리를 써먹고 부려먹고 결과를 남기고 또 우리를 어떤 도구처럼 쓰고, 거기에 주님의 계획과 뜻이 있지 않음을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고단한 바울 사도의 삶을 격려하기도 하고 또 힘든 바울의 사도의 삶을 격려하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14절에서 16절입니다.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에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르라. 첫 번째 이유는 이제 구제헌금을 모았잖아요. 그걸 예루살렘 교회에 좀 일찍 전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하는 마음이라고 보고 있고, 두 번째는 오순절에 그 많이 모이는 사람들에게 또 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그런 바울 사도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요. 에베소 들리진 않지만 교회 장로들을 오라고 하죠. 그러면서 18절부터 보시면 오매 이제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거기 보시면 항상이란 단어, 첫날부터 지금까지, 예, 첫날부터 지금까지 그가 동일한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첫날부터 지금까지 동일한 마음이려면 얼마나 그가 사역하는 것 자체보다도 그의 심성, 이 평상심, 그 영혼에 대한 열정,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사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사역이었을까 싶어요. 그게 잘 안 되니까요. 시작한 첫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에 대한 중심, 영혼에 대한 중심을 가지고 사는 것 자체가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날부터 지금까지 이게 뒤에 나오는 삶과 사역에 대한 7가지 태도보다 훨씬 어려웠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항상이었대요. 항상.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하나 단어가 버릴 게 없어요. 여러분 가운데서, 이 말은 그들의 필요와 그들의 곤고함과 그들의 없음과 그들의 영적인 가난함, 그들의 말씀의 없음, 이 영혼의 곤고함, 그 한복판에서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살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정말 그들의 필요를 따라 온 중심과 마음을 다해서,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어떤 기술로 살지 않고, 그죠? 이 중심으로 첫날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가 살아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19절 위에는 바울의 지금까지 살아온 삶과 사역에 대한 7가지 태도라고 하는 소제목을 달았어요. 첫 번째가 모든 겸손이에요. 두 번째는 눈물. 진짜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던 모양이에요. 결코 손수건만 얹어도 뽀짝뽀짝 사람들이 일어나고 병이 낫고 했지만 그의 삶이 간단치 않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다른 성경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렇죠? 40의 감암매를 몇 번씩이나 맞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감옥에 갇힌 게 몇 번이고 막 이렇잖아요. 막 때려서 죽은 줄 알고 내버리고 다시 좀 살아나고, 그러니까 뭐 얼마나 고난스러운 삶이었겠어요. 눈물이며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20절 보시면 유익한 것은 무엇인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21절 여섯 번째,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여러분 가장 어려운 메시지가 회개해라 이거 아니었겠어요? 가장 어려운 메시지가 복을 받습니다, 병이 낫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 자기가 전한 메시지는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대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예수를 따라가는 삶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어떤 삶인지 이 고단한 일곱 가지 바울 사도의 살아온 삶과 사역에 대한 일곱 가지 태도 이런 것들을 나눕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23절 위에 제 소제목은 바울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삶. 그래서 21절은 지나온 삶이죠. 21절, 20절, 19절 일곱 가지 눈물로 살아온 삶. 하지만 첫날부터 끝날까지 끝없이 깨어있도록 자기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고 하나님으로 채우고 그래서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살아왔다라고 말하고 난 다음에 23절은 보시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이에요. 그리고 21절 위의 삶과 23절 밑의 삶, 살아가야 되는 삶, 그 가운데 박혀 있는 것이 22절이죠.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그 전에도 성령에 매여 그렇게 살았고 지금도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도 성령에 매여야 하고, 그렇죠? 그래서 22절 보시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 이거 중간중간 나타나잖아요. 가지 마십시오. 밧줄에 묶일 겁니다. 감옥에 갇힐 겁니다. 그런 예언들이 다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또 로마로 가고 하는 거죠. 그래서 23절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여러분 좀 실망스러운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왔다고 왔는데 그곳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것은 영광이 아닌 핍박과 환난이었어요. 사람들의 거절, 또 재정의 공고함, 남편의 이런 것, 아내의 이런 것, 자식들이 이런 것, 그럴 수 있잖아요. 말씀을 따라온다고 열심히 따라오는 것 같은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절들이 기다리고 있고, 또 계속해서 함께 가겠다는 사람보다는 또 다른 사람들이 많고, 그렇죠? 그럼 여러분 이제 이쯤 되면 우리는 기술이 들어가죠. 예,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안 가거나 안 가는 것도 기술이죠. 미루거나 미루는 것도 기술이죠. 그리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거나 그것도 기술이죠. 막 그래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래서 못 가겠습니다. 저래서 못 하겠습니다. 막 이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울의 삶의 기준, 바울의 삶의 기준, 이게 24절 위의 소제목인데 보십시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달려갈 길이 뭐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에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부르신 곳에서 부르심의 삶을 쫓아 내 달려갈 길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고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는 것이 나의 삶의 기초이고 기준이고 걸어가는 삶의 걸음의 이유다 라고 바울 사도들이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일을 위해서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마도 이건 예수님의 삶을 보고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달려갈 길, 그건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사명, 그것은 십자가에서 온 세상의 죄들을 사하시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했다 라고 하는 것이니, 이런저런 환난과 곤고함과 묶이는 것과 갇히는 것과 그런 사람들의 핍박과 거절들 또한 사역의 일부인 거죠. 대학원은 4.5가 만점이었어요. 근데 대학원에 여러 과목이 있어요. 여러 과목들이 있는데 그 어떤 과목보다 힘든 과목은 그냥 전도사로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과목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 가장 힘든 학점은 아내가 아내로서의 사는 삶, 남편이 남편답게 사는 삶, 또 부모가 부모답게 사는 삶, 이 학점이, 이 공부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거, 주신 사명을 위해서 복음도 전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들을 해야 되지만, 바울 사도 안에 가장 어려운 것은 이 어려움 앞에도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리고 주님 사명을 따라 걸어가는 이 사역 자체, 이게 가장 바울 사도에게 중요한 사역이어서 아마도 앗소까지 갈 때 하나님이 좀 나랑 같이 걷자, 야, 예루살렘까지 가는데 어떡하냐? 네가 잡히게 될 것 같아. 그리고 묶일 거야. 그리고 로마로 압송되어질 거야. 압송되어지면서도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될 거고 그럴 거야. 여러분, 그런 바울 사도가 살아가야 될 삶에 대한, 하지만 그 삶이 결탄코 고단하거나 곤고하지만 않고 그냥 하나님 안에서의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바울을 채우시고 부어주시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달리 말하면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시간들은 어떤 시간들이에요? 앗소까지 주님과 함께만 걸어가는 시간이 필요한 때다 라고 하는 결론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고 말씀이 말씀하시는 바다 라고 묵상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또 아내의 삶이 힘들고 남편의 삶이 힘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앗소까지 다 떼어놓고 혼자 주님과 걷는 걸음이에요. 주님, 제가 힘이 들어요. 제가 구속사의 복음을 가지고 내 죄만 보고 가는 것들이 너무 고단스러워요. 하나님, 제가 따라온다고 잘 따라왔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거절하고 현실도 거절하고 되게 많이 곤고해요. 어떡하죠? 그때 주님께서 이 앗소까지 함께 걸어가는 걸음을 통해서 바울 사도를 채우시고, 그리고 이제 살아가야 될 삶에 대해서 또 바울 사도가 전혀 흔들림 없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냥 하나님이 이 바울 사도 안에 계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삶 안으로 초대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 안에 앗소까지 이 하루는 좀 주님과만 걸어가는 그런 어떤 시도와 결단들이, 선택들이, 결정들이 오늘은 있어야 될 시간일 수 있겠다. 그렇게 말씀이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루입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명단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한 사람 한 사람 올려드리며 하나님 그들의 현실과 환경의 삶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원수마귀 일절 틈 못하게 하시고, 불러주신 영혼들마다 이 자리에 다 앉아서 말씀이 들려서 참 자기의 삶을 보고 회개하고 회심하고 참 내가 복음이 필요하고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고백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남은 시간 동안 우리가 잘 찾아다니고 준비할 수 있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찬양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그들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회개로 나가게 하는 그런 예배가 되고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오늘 한 번에 그치지 않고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에도 발걸음을 하고 계속해서 주의 성전으로 말씀 앞으로 나와 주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 고백하고 믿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일곱 번째 기도의 제목까지 이름 불러가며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하는 새벽이길 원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